안녕하세요. 아는 것입니다. 김성재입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옵트론텍이라는 종목인데 오늘 옵트론텍이 10%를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좀 왜 그런가 좀 이렇게 지켜봤는데요. 옵트론텍이 오늘 어닝쇼크가 나왔고요. 공시는 5월 14일 날 나왔는데 5월 14일 날 종가에 나왔다면은 오늘 장 시작할 때 반영이 됐었겠죠. 2021년 이제 1분기 실적이 나온 건데 컨센은 매출 772억, 영업이익 73억을 예측을 했는데 실제 매출은 473억, 영업이익 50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트 공시를 보시게 되면 매출 473억, 영업이익 50억, 당기순이익 40억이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하락의 이유를 좀 찾아봤는데요. 제가 어닝쇼크 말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폭락의 이유를 알고 계시는 분 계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옵트론텍에서 대략 알아보면요. 지금 시가총액은 1,800억이고요. 그리고 2021년 실적 기준으로 PER가 12 정도고요. 그래서 옵트론텍이 어떤 사업을 하는 기업인가 좀 대략적으로 보면요. 스마트 기기의 카메라에 적용이 되는 이미지 센서용 필터, 디지털 카메라, CCTV 및 전장용으로 사용되는 광학 렌즈 및 렌즈 모듈, 모바일용 스마트 기기 카메라에 사용되는 가변 조리개 등을 제조해서 판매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종목이 폭락한 김에 사업 보고서도 한번 더 읽어봤는데요. 사업 내용은 요 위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의 경기 변화 및 신제품 출시 시기 등에서 민감하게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제가 대략적으로 알고 있는 거는 삼성전자에서 한 7월, 8월쯤에 이제 신제품이 좀 많이 나올 것으로 알고 있고요. 거기에 영향을 옵트론텍이 잘 받아가지고 주가가 잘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밑에 부분 읽어보면 경기가 호황이거나 신제품 출시 시기에는 카메라 모듈 업체로부터 주문량이 증가하고 불황일 때는 조정으로 인해서 광학 필터의 수요도 감소된다. 그 핸드폰의 사이클과 좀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CCTV용 이미지 센서 시장도 있고요. 또 사업보고서의 다른 내용이 완성차 업체에서는 향후 단계적 자율주행을 넘어 이런 얘기가 쭉 나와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뒤에 증권사 리포트 말씀을 드릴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이미지 센서 시장 이야기가 사업보고서 중간중간에 나오거든요. 다른 큰 특이사항은 없었고요. 사업보고서는 참 글씨도 많고 좀 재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연구개발 R&D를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옵트론텍이 재무가 안 좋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옵트론텍에서 좀 아쉽게 생각하는 점은 재무, 신용, 그리고 주주 구성도 좀 많이 아쉽고요. 그리고 요런 가격에서 잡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제시드린 가격들이 있는데요. 물론 그 가격에 맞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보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약간 더 수급이랑 이런 게 더 안 좋거든요. 그래서 좀 추가 매수는 요 가격에 왔다 해가지고 바로 사는 것이 아니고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옵트론텍이 10% 하락을 했는데요. 사실 저희는 물리지 않습니다. 너무 자신감 갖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좀 어느 정도 예측하고 있었고요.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맞는다면 대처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3월 10일 날 영상에서도 좀 충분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가 8,500원, 9,000원의 구간에서도 매수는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만 그 시장의 변동성과 하락에 대비해서 20% 정도만 분할로 접근하자고 했고요. 그 다음에 7,300원, 그리고 더 큰 하락 시 6,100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수급을 확인한 이후에 매수를 들어간다면은 뭐 전혀 문제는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리 예측을 했더라도 하락은 하락이기 때문에 마음이 아픈 건 사실이고요. 제가 여러분 기운 내시라고 최근 리포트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함정이 있는데 두 달 전 거라는 것이 함정입니다. 내용을 좀 보면요. 지금 handset value chain 중에서 주목해야 할 만한 업체들은 플래그십에 적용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부품으로 중저가의 확대 여지가 분명한 부품을 영위하는 업체, 그리고 전장향으로 이미 수익을 창출하고 있어서 스마트폰향, 전장향 구간을 유연하게 통과할 수 있는 업체 등이다. 그리고 옵트론텍이 이 요건에 부합을 하는 업체래요. 그리고 향후에 폴디드줌이 스펙이 향상되고 채용의 증가로 인해서 기초 체력의 성장이 확실시 예견된다라는 의견을 주셨고요. 미국 T사양 매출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까 그 이미지 센서, 자동차, 자율주행 이런 거 기억나시죠? 그리고 미국의 T사라고 하면은 그 회사밖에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매출 또한 유의미하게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자율주행과 카메라 모듈 부품으로 입지를 넓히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고무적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만 봤을 때는 옵트론텍이 지금 힘들지만 미래는 괜찮다라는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리포트를 보면은 크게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는데 S21부터 채용되기 시작한 신규 폴디드줌은 확대 수요 증가가 주요 스펙의 변화인데 기존의 빛을 꺾어주던 프리즘 외에 신규 프리즘이 추가로 들어간다고 돼 있고요. 그리고 중저가 스마트폰에도 폴디드줌이 앞으로 탑재될 예정이래요. 그래서 저도 위기가 기회임을 잊지 말라고 마무리를 짓고 싶고요. 주식의 유명한 대가죠. 존 템플턴인데요. 시장의 패닉에 절대 즉각적으로 행동하지 마라. 팔아야 할 시점은 추락한 다음이 아니고 이럴 때는 오히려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조용히 나의 포트폴리오, 그러니까 내 주식이겠죠, 를 분석해보라. 최적의 매수 타이밍은 시장의 피가 낭자할 때다. 설령 그것이 당신의 피일지라도 말이다. 굉장히 멋있는 말 아닌가요? 오늘 옵트론텍이 마이너스 10% 하락을 했죠. 뭐 어닝 쇼크인지 다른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한 건 사실이지만은 옵트론텍은 재무도 안 좋고 지금 수급도 안 좋습니다. 하지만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고 삼성 핸드폰이나 미국의 테슬라 등으로부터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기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차트 보겠습니다. 옵트론텍 일봉인데요. 전에 옵트론텍 영상을 찍었을 때가 여기 3월 10일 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때 가격이 한 8,300원 정도 되네요. 8,300원 에서 보초병을 세울 수도 있고 옵트론텍에 투자하려는 자금의 10에서 20% 정도를 매수할 수도 있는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어닝쇼크가 나면서 10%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대응을 하신다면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7,300원 자리나 거기도 무너진다면 뭐 6,100원 자리까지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가격대로 분명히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수급이랑 신용 같은 것이 좀 그렇게 수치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맹신하지 마시고 좀 더 추세를 확인하신 이후에 요 가격 전후로 조금씩 봐가면서 추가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분석해 보시고 대응하시면은 옵트론텍은 앞으로 여러분께 수익을 충분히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잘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피가 낭자한다고 막 매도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정말 핸드폰 시장이 좋아지면은 쭉 올라갈 종목이니까요. 기업을 믿어보시고 잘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